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사사기 8장 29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8장 29절에서 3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이 돌아가서 자기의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드온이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나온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나이가 많아 죽으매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기드온이 이미 죽으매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을 따라가 음행하였고 또 바알브릿을 자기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함께 읽습니다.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 아멘. 주보에 기록된 대로 우리 오른손 높이 들고 믿음의 고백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입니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인사하고 말씀 볼까요? 좌우 돌아보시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다섯 번째 사사 기드온입니다. 미디안과 연합군에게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기드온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기드온이여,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당신의 아들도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당신의 손자도 대대도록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라고 기드온을 왕으로 모시려고 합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겸손하게 너희를 다스릴 분은 하나님이시고 나는 왕이 되지 않을 거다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 내숭이었습니다. 이 기드온은 하나님 앞에 본 마음은 그러지 않았는데 자기가 왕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 전리품 중 가운데서 금을 자기에게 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드온을 왕으로 모시려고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을 다 모아서 기드온에게 줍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나라로 환산을 하면 20kg 가까운 금을 얻게 됩니다. 지금 가치로는 20억이 넘는 돈인데요. 이것으로 어떻게 했냐면 금으로 에봇을 만듭니다. 에봇은 제사장만이 입을 수 있는 옷이고, 그리고 기드온은 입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냐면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기드온은 자신이 왕이 아닌 것처럼 행동했지만 본 마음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자신을 기념하려고 만든 에봇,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으로 여기고 숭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드온의 함정이고 기드온의 올무입니다. 성경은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만 높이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라고 말씀합니다. 어떠한 다름의 이름도 그 자리에 들어갈 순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날 찬송하면서 주만 바라볼지라 라고 찬송해야지 만자를 뭐로 바꾸면 안 된다고요? 도자로 <laughs> 바꾸면 안 된다. 주만 바라봐야지 주도 바라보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드온이 전쟁을 마치고 자신의 집에 돌아간 이야기, 개인의 행적, 그리고 기드온의 죽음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좀 보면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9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이, 여기서 여룹바알은 바알과 더불어 싸웠다라는 뜻인데 바로 이 사사기에 나오는 기드온을 이야기합니다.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이 돌아가서 자기의 집에 거주하였는데, 여기서 문제가 나오죠. 30절에 기드온이 아내가 많음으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몇 명이에요? 70명이에요. <laughs> 딸은 기록 안 됐으니까 더 많겠죠. 그러니까 기드온은 자기가 왕처럼 행동했어요. 그리고 31절에 보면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는데 그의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아비멜렉은 성경에 많이 나오는 말씀인데 이 아비멜렉의 이름이 뜻이 뭐냐면요, 이 아비라는 뜻은 우리나라 말로 진짜 아버지라는 아비라는 뜻이고 멜렉은 왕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첩의 아들을 아비멜렉이라고 이름 지었으니까 그 아비멜렉은 너의 아버지는 뭐다라는 뜻이에요? 왕이다. <laughs> 그러니까 기드온은 왕인 채 행세하지 않았지만 아들에게 너의 이름은 아비멜렉이야. 그리고 이 아비멜렉은 다음 주에 볼 말씀인데 집안을 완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은 인물이거든요. 그러니까 너의 아버지는 왕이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아비멜렉의 아버지는 기드온이고 기드온은 스스로 왕으로 행세하고 있었습니다. 32절에 보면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나이가 많아 죽음에 아비에셀의 사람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요, 기드온이 남긴 유산이요 세 개예요. 뭐냐면 첫 번째, 금으로 만든 자신을 기념하는 에봇. 두 번째, 많은 부인. 세 번째, 아들 몇 명이요? 71명. <laughs> 이것을 기드온이 남기게 돼요. 그리고 그의 죽음의 이후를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요, 33절 성경 말씀 계속 보면 보세요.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 음행하였고 또 바알 브릿을 자기의 신으로 삼고, 이 바알 브릿은 바알과 언약을 맺었다라는 뜻입니다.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낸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았다. 35절 또 마지막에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드온은 죽고 역사의 뒤안길로 갑니다. 저는 기드온의 일생을 바라보면서 우리 성도들과 저 모든 사람들의 은퇴 이후의 삶 그리고 죽음에 대하여서 한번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나는 나의 자손들에게 어떤 유산을 남길 것이며 나의 자손들은 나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사람이 진짜 끝이 좋아야 되거든요. 기드온은 의심 많고 연약한 시골 농부였습니다. 그런데 300명의 용사를 가지고 13만 5천 명의 미디안을 물리치는 영웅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요, 그가 남긴 마지막 유산은 딱 세 개밖에 없어요. 첫 번째, 금으로 만든 우상 에봇. 두 번째, 많은 부인과 첩. 세 번째, 71명의 아들. 이것 말고는 다른 어떠한 믿음의 유산도 남기지 않은 채 죽은 기드온을 바라보며 참 가슴이 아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유산을 남기시렵니까? <laughs> 한번 고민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인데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죽음 그리고 장례, 한국 장례 문화에 대해서 함께 좀 공부하고 싶었던 생각이 있어서 오늘은 이번 기회에 우리는 장례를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치를 것인가 대해서 한번 얘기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는 부모님의 장례를 치른 분들도 계시고 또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신 줄 압니다.
그리고 어떻게 우리 어머님 아버님의 장례를 준비할 것인가. 성도 여러분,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그래요. 어르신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귀가 가장 늦게 닫힌다고. 그래서 만약에 우리 부모님과 우리 아버님과 어머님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임종을 앞두고 있을 때 귀가 가장 많이 늦게 닫히니까 늘 찬송을 틀어주면서 임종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주세요. 이제 우리가 장례를 치르게 되면, 돌아가시게 되면 우리가 돌아가셨다라는 말을 죽음을 이루는 표현이 우리 한국에는 정말 많거든요. 잠깐 좀 화면을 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분이 돌아가시면 이제 우리가 돌아갔다라는 의미는 흙으로 만들어졌으니 흙으로 돌아갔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한국 문화에서는 별세, 운명하셨다, 영면하셨다, 작고하셨다, 타계하셨다, 서거하셨다, 진짜 말이 많아요. 아니요, 그 전에 잠깐만요. 그래서 별세라는 이 단어는요, 인간 세상에서 나눔을 당했다라는 말로 세상을 떠났다라는 뜻이고, 운명은 죽을 운자에 목숨 명자, 목숨을 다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영면하셨다라는 말은 이제 기나긴 잠에 들어가셨다라는 말이고요. 작고하셨다라는 말도 저는 지을 작자 예고자를 쓰는데 참 한자가 어려워가지고 저렇게 씁니다. 그리고 타계하셨다라는 말은 다른 지경으로 가셨다라는 뜻이고, 왕과 대통령이 돌아가셨을 때 서거하셨다라는 말을 쓰잖아요. 저 말도 다른 특별한 뜻이 있는 게 아니라 갈 서자에 갈 거자를 사용합니다. 다음 화면 보여주시면 붕어하셨다라는 말 쓰잖아요. 무너질 붕자에 어거어자, 저거는 임금님이 돌아가셨을 때 붕어하셨다. 잉어 붕어 아니고요. <laughs> 그리고 승하하셨다라는 말도 임금님이 돌아가셔서 쓰는 말인데 먼 곳으로 올랐다라는 뜻이고, 선종이라는 저 단어는 천주교 신부님들이 돌아가셨을 때 쓰는 말이에요. 착하게 살다가 그 인생을 마쳤다라는 뜻이고, 입적과 열반은 불교에서 사용하는 언어고, 그 다음에 마지막 소천은 불을 소자와 하늘 천자. 제가 알려드린 단어만 12개가 넘는데 우리 교회 안에서 장례를 준비할 때 가장 어울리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소천. 저 소천의 뜻은 기독교 장례 문화에서 만든 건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었다라고 소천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만약에 장례가 있거나 우리의 부모님이 돌아가셨으면 별세하셨다라는 말보다 홍길동 성도님 소천하셨습니다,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셨습니다라는 단어를 우리가 쓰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전통적으로 장례를 드릴 때는요, 불교와 유교와 샤머니즘과 많은 문화가 혼합되어 있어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한국 교회에 왔을 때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장례 예배를 한 번만 드리는데 우리나라는 총 4번의 예배를 드려요. 화면 잠깐 보여주시면은요, 임종 예배, 입관 예배, 발인 예배, 하관 예배, 이렇게 4번의 예배를 드리는데, 임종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우리의 삶을 마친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입관 예배라고 이야기할 때는 관 안에 들어간다라는 뜻의 입관이라는 말을 써요. 그리고 입관을 한 다음에 화장터로 가는 과정을 발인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저 단어가 굉장히 어렵죠. 근데 저기서 필 발자가 어느 때 사용하냐면 출발할 때 그 발자 있잖아요. 그게 저 필 발자예요. 가슴걸이 인자는 뭐냐면 옛날에는 상여를 매면 흰 줄을 어디에다 맸어요? 어깨에다 이렇게 메고 어이야어이야 하면서 그것을 무덤까지 갔잖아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출발하는데 상여의 띠를 어디에 매요? 가슴에 건다라. 그래서 그 예배를 발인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하관이라는 뜻은 관을 땅 아래에 내린다라는 단어예요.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처음 와보니 한국에서는 임종의 제사, 입관 제사, 발인 제사, 하관 제사를 드리니까 성도들로 하여금 제사를 못 드리게 하니 마음에 섭섭한 거죠. 그러니까 임종 예배, 입관 예배, 그리고 발인 예배, 그리고 하관 예배를 드림으로 이 네 번의 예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장례를 치르면은요, 다음 화면 보여주시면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좀 생소해 하세요. 장례를 치르고 나서 장례 잘 치르셨어요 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말씀하는 성도가 있어요. 목사님, 지난주에 삼오제 잘 마치고 왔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삼오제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3일에서 5일 지나고 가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저게 뭐냐면 장례를 마치고 나서 집에서 드리는 전통적으로 드렸던 제사가 첫 번째 드리는 제사, 처음 초자에 근심할 우 제사 제자를 세서 초우제라는 제사를 장례를 마치고 돌아와서 첫 번째 드렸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우제라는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날에는 삼우제라는 제사를 드리는데 이것이 많은 성도님들의 말버릇으로 변화해서 삼우제가 삼오제로 변형이 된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저 삼우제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장례를 마치고 들어와서 첫째 날 초우제, 둘째 날 제우제, 셋째 날 삼우제를 드리고 묘지에 가서 잔디에 때가 잘 입혀졌는지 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삼우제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교회 다니는 성도님들도 장례를 마치고 나서 목사님, 엊그저께가 우리 어머니 49재여서 49재 잘 지내고 왔습니다 라고 물어봐요. 그런데 저 49재는 제사가 아니라 예식으로 보거든요. 뭐냐면 불교에서는 사람이 죽은 날로부터 1재 그리고 7일째마다 7회에 걸쳐서 49일 동안 저 예식을 행하는데, 왜 49일이냐면요, 이 불교에서는 윤회 사상이 있잖아요. 다시 태어나는 게 있는데 그 다시 태어나는 날이 바로요 49일째라고 그들이 말해요. 그러니까 불교 용어에서 사람이 죽으면 다음 생애를 다시 받는 날, 그때 예식을 표하는 게 바로 뭐예요? 49재. 그러니까 이거를 가만히 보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초우제, 제우제, 삼우제 혹은 우리가 삼호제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리고 49제라고 이야기하는 이 제사를 <laughs> 드릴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정말 없어요. 그리고 나서 장례를 마치고 이제 돌아가신 지 1년이 지납니다. 다음 화면 보내주시면 가끔씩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성도가 있어요. 목사님, 오늘이 우리 어머니 기일이에요. 오늘 목사님 오셔서 위로 예배 좀 드려주세요. 근데 저 기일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많은 성도님들이 기념하는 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 기일이라는 단어는 꺼릴 기자에 날 일자를 써요. 그래서 해마다 돌아오는 제삿날을 뜻하거나 꺼려야 할 불길한 날을 기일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목사님, 오늘은 우리 어머니 기일이에요. 그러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그 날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꺼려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그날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천국 가신 날인데 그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신 날을 기일이라고 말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laughs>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저 기일이라는 것이 돌아오는데 세상의 사람들이 아, 우리가 꺼리는 날인데 그날 우리 제삿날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는 어머니나 아버지가 천국 가신 날을 기념해서 추도 예배 혹은 추모 예배를 드리는데, 저도 어쩔 수 없이 이 단어를 사용하고 어머니 추도 예배를 저도 드리거든요. 근데 우리가 알고는 예배 드려야죠. 추도라고 하는 단어는 쫓을 추자에 슬퍼할 도자인데, 근데 우리가 추도 예배 드리잖아요. 우리 엄마 그날 천국 간 날인데 슬퍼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laughs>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추모 예배도 하는데 예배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기억하거나 사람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만 높이는 것이니까 추도 예배라는 단어도 물음표고 추모 예배라는 말도 물음표예요. 에이, 목사님, 그러면 도대체 어떤 말을 사용하라는 말입니까? 저도 다른 말을 좀 찾고 싶은데 저런 뜻이 있다는 것을 알고 사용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매년 가을마다 어머니 추도 예배 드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희 어머니는 집사로 돌아가셨으니까 구창래 집사님 천국 가신 날에 우리 박씨 집안 식구들 가정 예배 드리겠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날은 추도하는 날도 아니고 추모하는 날도 아니고 기일도 아니에요. 그날은 어머니가 천국 가신 날, 뭐 드리는 날? 가정예배 드리는 날. 저도 목사니까 저희 아버지 형제들 모시고 어머니 천국 가신 날 예배를 드리는데 1년, 2년은 엄마 생각하면서 울고 불고 그랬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 어머니는, 그러니까 어머니는 암으로 7년 동안 아프다가 돌아가셨는데 솔직하게 말해서 이 땅에서 항암 주사 맞으면 머리 다 빠지고 고생하는 게 낫습니까? 천국 가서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게 낫습니까? 아니, 저는 천국에 있는 게 훨씬 낫죠. 그러니까 추도할 필요도 없고 가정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바라는데 우리 엄마를 생각하기는 하지만 <laughs> 우리 엄마를 추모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구창래 집사님 천국 가신 날에 가정예배 드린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천국 가서 만나면 돼요. 저도 가만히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장례를 생각하며 우리가 어떻게 장례를 지냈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떤 믿음 좋은 권사님의 가정에 장례가 나서 장례를 잘 마쳤어요. 그래서 그 어머니 천국 가시는 날이었는데 그 형제는 5 남매가 있었거든요. 5 남매가 있어서 각 다 믿음이 좋아요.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가정이었는데 그 가정에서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어머니 돌아가시는 날에 1년에 한 번씩 각각 섬기는 교회에 담임 목사님이나 교구 목사님을 모셔서 그날 예배를 드리기로 하자. 그래서 결정을 한 거예요. 1년 차는 첫째가, 2년 차는 둘째가, 셋째 날에는 <laughs> 3년 차는 셋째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 목사님이 초대를 받아서 어느 날 갔어요. 저도 들은 얘기예요. 그 목사님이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5남매 식구들이 다 모이니까 한 20, 30명이 예배를 이렇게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더래요. 그런데 예배를 시작하려고 하니까 한 분이, 아이 목사님 진짜 죄송한데 한 2시간 더 있다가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고. 그래서 예배 정해진 시간에 예배를 못 드리고 예배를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손에 꼭 잡고 돌아가셨던 십자가가 있으시대요. 나무로 만든 십자가. 근데 예배 드릴 때 그거를 꼭 가지고 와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나서 십자가를 테이블에다 딱 올려놓고 예배 드려야 우리 마음이 편안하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십자가 있어야 됩니까? 없어야 됩니까? <laughs> 근데 그 목사님이 여기까지 그거 우상이라고 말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는데 덕을 위해서 말하지 않고 2시간을 기다리고 예배를 드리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어머니가 평생 가지고 진 십자가 너무 중요하지만 그 십자가를 놓고 안 놓고 예배 드리는 것이 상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정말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런 이야기를 듣고 교회 목회일을 하면서 내가 정말 죽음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맞이할까라는 고민을 정말 해보거든요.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기드온처럼 이렇게 자기가 남긴 것은 자기를 기념하는 우상과 71명의 아들과 여러 명의 부인을 남겼는데 나는 과연 무엇을 남길까? 나 때문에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정말 우리가 남길 유산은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근데 아무리 생각하고 또 생각해봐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남길 유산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없다는 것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짜예요. 우리가 남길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제 큰아이가 좀 제법 커가지고요, 죽음에 관해서 저랑 좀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몸을 시신 기증과 그 다음에 시체 기증을 다 했거든요. 그래서 아이한테, 아들아, 아빠가 죽으면 아빠 몸에 쓸 수 있는 장기는 그 장기운동본부에 보내고, 그리고 아빠 시신은 장신 연구에 아주 귀하게 사용될 거야. 그러니까 <laughs> 시체는 거기에 기증하고, 만약에 아빠 시체를 거두어서 장례를 치르게 되면, 제가 옛날에 그러한 세미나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게 뭐냐면 죽음에 관한 세미나. 그래가지고 스텝으로 일한 적이 있는데, 왜 사람들을 일부러 요 관 안에다가 넣어서 이제 들어가게 해서 죽음을 경험하는 그런 세미나 있잖아요. 제가 스텝이어가지고 여기 관 안에 일부러 제가 들어가 본 적이 한 번 있거든요. 제 키가 196이니까 관 안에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키가 커가지고요, 관이 작아요.
<laughs> 그래서 발가락이 요만큼 덜렁덜렁 남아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그 장의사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관이 그렇게 큰 사람, 그러니까 키가 큰 사람은 관을 어떻게 하냐고 물어볼 때 일반적으로는 여기에 있는 엉치뼈를 부러뜨려 가지고, 부러뜨려 갖고 발을 밑에서 팍 올린대요. 그러면 10cm, 20cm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에이, 더럽다. 그래서 제가 <laughs> 그럼 저 같은 사람은 죽으면 어떻게, 그럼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 같은 사람은 돌아가시면은 관도 맞춰야 된대요. 아, 맨날 양복도 맞춰 입고 <laughs> 와이셔츠도 맞춰 입는데 죽으면 이 관까지 맞춰 입는 인생이 너무 비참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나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냥 종이로 싸가지고 종이관에다가 해서, 왜 어르신들 돌아가시면 주머니 없는 수의 입잖아요. 그것도 우리 기독교 문화 아니거든요. 나는 설교할 때 입었던 이 목사 양복, 그리고 성찬식 할 때 했던 목사 가운 입혀서 태워 보내라. 그랬더니 아들이 하는 말이, 조금 아빠가 아직 젊은데 죽음 얘기를 하니까 기분이 안 좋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저한테, 아빠 제가 알아서 할게요. <laughs> 아빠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래서 제가 좀 알아보니까 제가 아무리 시신 기증을 하고 안구 기증을 해도 그게 제 유족이 사인하지 않으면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 아들이 하는 말이, 아빠 제가 알아서 할게요. <laughs> 진짜 제가 아무리 이렇게 얘기를 해도 저 죽고 천국 가면 제 시체는 제가 마음대로 못해요. 그리고 제가 남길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는 걸 바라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기드온의 죽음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300용사로 쓰임 받았고, 정말 이거는 횃불과 항아리로 13만 5천 명을 물리친 당대의 영웅이잖아요. 근데 그의 죽음이 얼마나 비참한가 보세요. 우상덩어리 만들어서 에봇을 만들었죠. 그가 남기고 있었던 그의 아내들, 71명의 자식들, 그리고 다음 주에 얼마나 그 가정에 피비린내 나는 전쟁이 벌어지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죽을 때 아무것도 없고 다 내려놓고 주님 나라에 가고 예수 그리스도만 이 땅에 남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 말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 나라 갔을 때 잘했다 칭찬받고 우리 자녀들은 엄마 아빠의 기쁜 천국 가는 모습을 바라보며 위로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당세의 영웅이었던 기드온의 죽음을 바라보며 우리도 마지막 때를 생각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땅에 남길 것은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유산밖에 없습니다. 그 믿음의 유산만 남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허물과 우리의 자랑거리와 기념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만이 우리의 삶에 있게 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